쿨미터님 켜주시고 그린은 로즈님만 켜주시고.
아, 씨발 미안.
이기 그린 시너지요. 가, 그쵸, 갈게요.
어, 저 마이크 키면 되나요?
네네.
소수만 먹어가도 돼? 소수만 먹어가도 돼? 아, 아,
어, 맵을 봅시다.
와, 맵 좋다.
괜찮네.
이정원?
이정원만.
레드 바로 제, 레드 바로 정원.
오케이. 오케이. 맵 좋다.
어, 어,
저희, 저희 오메가예요. 고백함. 진짜네.
어, 오메가면 아주 좋지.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못 먹어.
오케이.
또
좋고 좋고.
정원, 정원 저희가 들어갈게요.
아, 씨발 이거 왜 정확한 그게 안 되냐?
옐로우는 형제 갑시다.
바꾸고. 오케이. 오, 오늘 뭔, 아, 오늘 뭔가 왜 이렇게 클린하지?
챔피언만 주는 거야.
어제,
클린 클린.
챔피언만 줘?
어제 너무 고생해서 그런가?
자동 공격?
왜냐면 오늘은 내가 현흑천을 먹기 때문에.
그건 아니고 내가 내가 현우천을 먹고 악세 업그레이드 하는 각이야.
아니, 막 가까이 있는 애들 먼저 때려보자.
아니, 나 현흑천 한번 먹어보자.
<laughs> 나도 안 먹어봤어.
그래, 이거 칠십칠 클인데 칠십칠 클이요.
야, 너 몇 클이야? 너, 나 구십오 클이야.
아, 미안.
높여놓을 줄 몰랐어.
너, 너부터 먹어.
그래. <laughs> 박제를 말이야.
찬물 좀 위아래가 있지.
어.
넌, 넌 그냥 먹지 마.
너라도
넌 먹지 마. 반주야. <laughs>
이십삼 끌은 저기
이십삼 킬로는 저기 가 있어라 그냥.
열한 시 가야지 이제.
맞아. 한 열한 시 일곱 번 정도 먹으면 되겠다. 아니, 넌 더 먹어야 돼. 너 완전 못 먹어 너.
그린은 십오 마탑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도 돼요.
브라운 먹자.
네, <clears throat> 그럴 것 같아요.
아, 씨발, 민현 망해.
나 덮어서 놔줘.
미안. 내가 너무 못 들어갔어.
오, 좋다 좋다.
어, 어, 어. 번개가 너무 아파요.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뭐야, 이때 무적이야?
브라운 조심하고 이쪽 이쪽으로 올라간다, 브라운.
음으로 갈게요.
거미나.
이거 음주운전 뭡니까?
나이스.
부활 시간을 번다. 부활 줘, 부활 줘, 부활 줘.
바로 부활, 바로 부활. 위에, 위에 부활, 위에 부활하고 아파, 아파, 아파. 이걸 딜찍노 한다고? 와, 대박이다.
아, 씨발, 아파. 아, 나, 나 포탄, 포탄 끌려가지고, 했다가 다시 돌아왔어.
레드 바로 로스올 들어간 다음에 일성지 들어갈 거고, 옐로우 구성지 들어갈 수 있겠어요?
이것이 새로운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샌비 전략. 버티다 죽고 부활 시간.
음. 우리 아피님 코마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뉴메타. 아니, 솔량님, 솔량님 따라하지 마세요. 무슨 짓입니까? 제 빌드입니다 이거. 저작권료 주세요.
이거, 이거 바로 아포 올리고 잡자, 그냥.
그래.
입장, 입장 아포. 아포.
오케이, 바로 갑시다. 옐로우가 구성지 들어가세요, 옐로우가.
음, 저 예이크 갈게요. 예이크.
나와요, 나와. 사 번 나와.
어, 좋고.
좋고 좋고.
눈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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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저희가 유격 볼게요.
응?
그린님 나와주세요.
응.
유격 저희가 들어갈게요. 레드 오른쪽. 아,
애들 다 올라간다.
이 번. 오케이.
애들 올라오네. 어덩이.
네, 십사 막아주세요.
맞으러 가야 돼.
에이, 그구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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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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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제, 이제. 말 없는데?
어우, 딜 넘치는 거 봐. 어, 좋다, 좋다.
아주 빨라. 빨.
빨간색 먹었고. 오케이, 우리 바로 성지 들어감. 레드 왼쪽.
생, 생궁 알렉산도라.
제발.
왜?
아니야.
<laughs> 왜? 말을 해 임마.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벌써부터 골 까먹으려고 인성질하네 얘네.
아, 왜, 아니, 왜?
팔 초.
진짜 그렇게 살지 마라. 아이. 에이.
아, 씨발. 이거 또. 아,
어, 공중에 떴어. 아, 때리고 싶어. 어, 씨.
아, 맞았어.
그럼 이런 페이커 같은 녀석.
끝났는데?
밟아주고.
밟아줍시다.
아!
음.
와!
포션 계속 빨아주고, 포션 계속 빨아주고.
큰일 날 뻔했네.
저희 바로 요격 들어갈게요.
네. Good, good.
잘 빼놨다.
밟아주고.
아우, 씨. 포션 이거 되려나?
아, 안 맞았어.
어, 나이스.
몇 난다.
나 포션 두 개만. Good, good. 어, 점프해. Nice, clear. Good.
Good, good.
Red 먼저 east 들어갈게요.
나 먹어?
아, 정령왕 스위칭 실수했는데 다행이다.
뭐요? 배수진이에요?
네, 배수진이에요.
음.
야, 사라져, 사라져.
독왕이니까 그냥 한 바퀴 돌고 입장할까?
너랑 나랑 룸패탄 하자. 그래도 될 것 같은데?
그, 한 바, 그린은 한 바퀴 돌고 입장해주세요. 아니야, 그냥 놔줘.
그냥 쟤 계속 줘.
서로스는 뭐해?
네, 엘리나 천사반.
와, 이게 맞아?
아, 씨발, 더 썼네.
일, 이나 삼, 사 밤. 나 왜 소리가 안 들리지? 아, 들린다.
어우씨.
어,
아니, 이런.
마손님 피관리.
내가 부를게. S 슬래시 팔.
팔.
팔 화살표 R.
화살표.
마지막 거 천천히 깰게요. 팔 마름모 R 슬래시 오.
오, 일단 온대. 천천히 빼자 이거.
오케이. 정령왕 좀 채우고.
얘네 얘네 이쪽으로 가요?
슬슬 뺀다.
오케이. 아이고, 안 맞았네.
아, 너네 간 거야?
네, 편한 대로 피하세요.
아니, 나 너네 너네 간 거, 너네 간 거 아닌 줄 알아.
관측대기.
네. 격전지는 상황 어떻게 돼요?
격전지 이십오 퍼야.
네.
날 일단 정령화 한 십 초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일단 이십오 퍼니까 이번 턴은 굴리고 가자. 이번 턴 때리고 가자.
공태 십팔 퍼센트.
네. 풀 다 아니지, 지금. 그, 각, 각성은 나, 남았지.
나 이십 초. 어, 각성, 각성은 됐어.
오케이. 이번 거 그냥 막기만 할게요.
공태 십 퍼센트.
어? 아이고.
막기만, 막기만.
아, 나 벤, 베놈만 있어졌어. 아, 씨.
대기.
네. 정령왕만 채우고 가자.
응. 나 정령왕 한 이십 초?
나, 나도 한 그 정도.
응.
일 분 남았어요.
근데 다 낫으로 가서 막아주세요.
나 낫쿨 일단.
일단 나 정령 완.
나도 완.
반.
오케이, 밀어주세요. 격감 밀어주세요. 오케이.
어, 정신력 사천인데?
원킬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오, 역시.
아, 까비.
아, 안 되네. 옐로우 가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입장표 날 것 같지 않나?
될 것 같기도 한데.
우리 옐로우도 센 편이라. 레드 왼쪽, 레드 왼쪽. 일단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들어갑시다. 아, 네. 기다려드릴게요. 어, 오퍼예요? 까비, 까비, 까비.
될 것 같은데요? 아슬아슬하게.
네.
나
저희 공페이 이십 퍼센트.
이거 그냥 빨리 격전지 밀어서 반값 주자.
어.
화살표 팔, S,
아, 근데 그냥 밀 거야, 아마.
팔. 어, 어, 다면님, 다면님 저랑 같이 있어요. 가이아 S, R, 슬래시. S.
동서에 코마 해주라. 코인 써줄게.
세모 슬래시 마름모 오, S. S.
와, 와, 이거. <laughs> 아, 나 그냥 내가 죽을게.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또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 고생.
고생 고생.
아, 카운터 치다가 죽으니까 막 하늘로 뜨네.
어, 나 열두 시다.
요, 슈트.
아.
오.